빅뱅 이론의 가정에서 우주가 한 점에서 출발하였다면 모든 물질은 빛의 속도로 멀어지나요? 아니요, 모든 물질이 빛의 속도로 멀어지지 않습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한 점에서 시작하여 빠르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팽창하는 속도는 거리에 따라 다릅니다. 가까운 물체들은 서로에게 끌어당겨져 멀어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반면에 먼 물체들은 서로에게 끌어당겨지는 힘이 작기 때문에 멀어지는 속도가 빠릅니다. 따라서 우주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물체들은 빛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물체들은 빛의 속도로 멀어지지 않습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멀어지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빛의 속도는 절대 속도이기 때문에 우주의 팽창 속도가 빛의 속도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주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물체들은 빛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지만 가까운 물체들은 빛의 속도로 멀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멀어지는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질 것입니다. 빅뱅이 발생했던 중심부는 어디인가요? 안드로메다 은하인가요? 빅뱅이 발생했던 중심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빅뱅은 우주의 모든 점이 한 점에 모여 있었던 순간부터 시작된 팽창 현상입니다. 따라서 빅뱅의 중심부는 우주의 모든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지구에서 약 이백오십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 은하입니다. 빅뱅이 발생한 지 약 백삼십팔억 년이 지난 지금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와 가까워져서 약 사십억 년 후 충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안드로메다 은하가 빅뱅의 중심에 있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주의 중심이 있다면 우주는 중심점에서 시작하여 모든 방향으로 균일하게 팽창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안드로메다 은하와 우리 은하는 사십억 년 후 서로 충돌하며 다른 은하들도 서로에게서 멀어지거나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빅뱅이 발생했던 중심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빅뱅은 우주의 모든 점이 한 점에 모여 있었던 순간부터 시작된 팽창 현상입니다. 따라서 빅뱅의 중심부는 우주의 모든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빅뱅 이후 우주 중심부는 알 수 없어도 우주의 끝은 존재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빅뱅 이후 우주 중심부는 알 수 없지만 우주의 끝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한 점에서 시작하여 모든 방향으로 균일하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주는 끝이 없을 수도 있고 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주의 끝이 있다면 우주의 끝은 존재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의 끝이 없다면 우주의 끝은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우주의 끝이 있는지 여부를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우주의 팽창 속도를 측정하는 연구에 따르면 우주의 팽창 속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주의 끝이 있다면 점점 더 멀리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우주의 끝이 존재한다면 우주의 끝에는 어떤 물질이나 에너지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또한 우주의 끝을 넘어서면 어떤 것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러한 궁금증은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과학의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